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진과 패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진은 박스 영역에서 바깥쪽을 의미하고 패딩은 박스 영역의 안쪽을 의미합니다. 코딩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을 클릭합니다. 느낌표 탭을 누릅니다. Div 박스를 만들겠습니다. 스타일을 정의하고요. 라이브 서버를 실행합니다. 일단은 F12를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실행하겠습니다. 이 아이콘을 누르겠습니다. Body 영역이고요. 이게 div 영역인데 300 곱하기 300이 나오죠. 300 곱하기 300으로 나오고 여기서 border를 줘보겠습니다. Border 두께, 스타일, 색을 한 번에 주는 방법입니다. 1px, solid 이렇게요. 이게 같은 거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다 됐죠? 이와 같습니다. 안에다가 글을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여기서 일단 패딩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패딩. 요 간격이 10이라는 뜻이고, 요 간격이 10이고, 이쪽 간격도 10이고, 요 아래 간격도 10이라는 뜻입니다. Height를 빼볼까요? 이렇게 10, 10, 10이 되는 겁니다. 패딩을 갖다가 이 4, 네 방향을 갖다가 같게 줄 수도 있습니다. 10, 9, 5, px, 3px, 7px. 정확히 좀 더 차이를 좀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요거는 이것과 같습니다. 그렇죠? 시계 방향으로 12시 top 20px, 그 다음에 3시 15px, 그 다음에 bottom 6시 13px, 그 다음에 9시 left 2px, 2픽셀, top, right, bottom, left, top, 오른쪽, 그 다음에 밑에, 그 다음에 왼쪽. 시계 방향이죠. 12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0, 15, 15, 13, 2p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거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이게 패딩이고요. 마진은 바깥쪽 요소인데요. 지금 이제 뭐 div의 마진에 아니 마진 0, 패딩 0. 나 이제 붙었죠. 아까는 좀 떨어졌었는데 기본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예를 들자면은 body에 패딩을 주겠습니다. 20px. 그죠? 이게 이 바깥쪽이 body인데 body에서 20픽셀 떨어졌고 20픽셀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body 기준으로 안쪽 요소죠. 그러니까 패딩 안쪽이 떨어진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그리고 이렇고요. 그 다음에 요걸 다시 빼서 완전히 붙이겠습니다. 붙이고 이번에는 마진 요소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Margin, margin, top 20px, margin top 20px죠. 이번엔 왼쪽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20px 이런 식으로 줍니다. 그 다음에 마진도 패딩하고 완전히 동일합니다. 방식은 네 가지 값을 줄 때 margin 20, 20px, 10px, 5px, 뭐 1px 이런 식으로 주는 거죠. 시계 방향으로 위에서부터 top, right, bottom, left가 되는 거죠. 방식은 동일합니다. 두께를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div를 하나 더 줘볼까요? 자, div 속성은 블록 속성이기 때문에 개행이 기본적으로 발생을 하는데 inline block이라고 함으로써 개행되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원래 디폴트 값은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블록 속성인 거죠. 근데 이제 간혹 이제 가로로 배치하고 싶을 때 이와 같이 inline block을 주면 됩니다. Inline block을 줘서 지금 현재 div가 두 개인데 이 마진 값이 여기가 지금 이쪽에서 10픽셀이고 이쪽에서 5픽셀이니까 여기가 이제 15픽셀이 떨어진 거겠죠. 일단 마진과 패딩에 대해서는 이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